메기 골고루 들어가게.
음, 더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오늘도 잠수 왔습니다. 오늘은 특수 장비를 가져왔어요. 특수 장비. 저희 아저씨 여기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이 장비는 어떤 건가요?
아, 요거는 우선은 수중드론이라고 합니다. 이걸 물속에 넣어서 이제 안에 뭐가 있는지 보고 잡기 전에 이제 쓸 수 있는 기계죠.
아,
그래서 하늘 나는 드론 아니라 수중 드론.
아, 아 수중 드론.
물속에.
네. 이분 전문가예요.
자, 딱 한번 써봤는데 <laughs> 자, 이제 한번 써봅시다. 자, 여러분들 들어가고 있습니다. 수중 드론이 들어가야 되는데 형님이 들어가고 있어요.
흙탕물 안 되는데?
저기 운전이 좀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오, 간다.
근데,
오,
근데 안 보여요.
아예?
네.
어.
계속 합시다. 야, 어, 흙탕물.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지금 <laughs> 저 친구 혼자 열심히 잘 가는데 흙탕물이라 안 보여요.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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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포사. 모자이크, 모자이크 해주면 안 돼요?
아, 네, 해드릴게요.
꼭.
네.
이거 큰일 나. 저기 사람들 놀래.
얼굴 호빵맨이다, 호빵맨 얼굴이.
근데 얼음이 살얼음이라.
예, 예. 어머!
어이구, 어이구.
뒤로 빠뜨렸어.
저 기, 기러기 보고 있다가 못 잡으셨는데 다 버리셨어요. <laughs> 우와, 뭐야? 와, 가물치다. 와, 한 삼십 넘겠다. 와, 가물치를 맨손으로 잡는 남자입니다. 야, 수중드론으로 뭐 볼, 볼 필요가 없네. 와, 이거.
아, 메기 놓쳤어.
와, 신기하다. 어떻게 딱 저기에 다 있지?
네.
잡았어요? 뭐 잡으셨어요?
동작에 절로 던질게요.
아,
음, 더.
이거 뭐예요?
한 마리 더.
뭐야? 야, 신기하다.
형님, 여, 여기 두터워요, 여기는.
겁나 커, 겁나 커.
뭐 있어?
메기, 메기, 메기.
형님, 여기 조심하세요. 여기 두터워요. 얼음.
메기, 메기.
어.
예, 여기 얼음 두터워요, 얼음.
어, 오케이. 메기, 메기, 메기.
어.
메기!
커.
알았어. 화이팅!
<laughs>
와, 커.
힘세요? 커요?
안 나와, 안 나와.
조심하세요.
메기 커서 안 나와.
무서운데요.
손 좀 고르고.
어.
추우니까 잠깐 온수 좀 틀어야겠어.
아! 여러분들 왜 잘못 들으신 거예요? 삐.
어,
아니, 어차피 체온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어차피.
어우, 따뜻해. 자, 기대하세요. 진짜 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최소 육십.
어?
진짜 육십.
그때 잡으면 큰 거 아니야? 최소 육십이면 오십 센티미터 나오겠네요. <laughs> 원래 물속에서 보면 더 커 보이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와!
오!
와! <laughs> 형님! <laughs> 여기 얼음 얼어, 얼어 있는데? 와! 진짜 크다.
와,
방울치 아니죠? 오, 얼음 부서져요.
메기, 메기.
와.
와, 어,
<laughs> 야, 뭐야? 빨리 이제 가시죠. <laughs> 던질 수 있으세요?
고기, 고기 담을 통은 줘야.
여기 던져주시면은 저희가 넣을게요.
놓, 놓치면은 영상 삭제?
어. 아니, 채널 삭제. 와, 왔다. 와.
아.
아가미 들면 될 것 같아요, 아가미.
에이씨.
아, 크다. 오.
어, 가지고 올라가자. 춥다. 춥겠다.
자, 여러분.
코 나왔어, 자기야. 코 나왔어. 어떡해.
코?
어. 코, 아, 코야.
아니, 코 아니야. 눈물이야, 눈물.
아니야, 빨리 닦어.
눈물이야.
코야, 코. 아야. 빨리. 코야, 코. 닦아봐, 코.
어? 코 아니라고.
와!
와우.
야, 우선은 지금 굉장히 추운 관계로 이제 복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가물치도.
가물,
음이.
가물, 가물, 가물치는 놔줄까? 이거는 먹지는 못할 것 같아요. 작아서.
예, 예, 아, 가물치 놔줘도 되죠.
음.
와, 얘도 그래도 삼십 넘는데 한 사십 되겠네요, 얘도.
가물치 멋있다. 음, 사십. 근데, 에이, 메기 한 마리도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저쪽에다. 어. 저쪽에다, 저쪽에다.
<laughs> 어어어, 야야야야야.
<laughs>
야야야.
잡은 거 놔주신다 하네요.
자, 잘 가랑. 바이바이. 오, 역시 가물치 멋있어.
오호, 예.
가자.
멀리 가야지 안 잡히지.
자, 여러분, 요놈, 요놈, 어, 요놈, 요놈 손질해서 오늘은, 어, 매운탕으로 안 먹고 조림으로 먹을 겁니다. 조림. 음, 메기 조림.
조림.
오케이.
와, 대왕 메기 조림.
기가 막히죠. 이거 아마 이거 암놈 같아요. 여기 지금. 어, 딱 보니까 알이 들어있는 것 같죠? 배 보니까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봐. 이렇게 칼집을 내줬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매운탕 먹어봅, 아, 매운탕이래. 어, 메기조림 먹어봅시다. 메기 골고루 들어가게
음,
닫아. 여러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살 봐. 와, 살이 안 뜯어져. 자, 깻잎에 살짝 싸서. 자, 이게 메기 살이에요, 살. 요, 요, 요 껍다구, 껍다구 살에 어, 깻잎 하나 딱 싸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와, 살이 쫄깃쫄깃해. 우와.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잠깐, 국물 먹으려면 매운탕이잖아 이거. 와, 어머니가 해주신 그 맛이네. 우리 어머니 네이버 보시고 하시던데. 자, 여러분 이제 조림 맛 봤으니까 이제 탕으로 전환하겠습니다. 투하. 자, 매운탕의 필수품 엠에스지 들어가야죠 또. 어. 안 넣고 반만 넣을게요. 어, 자, 한번 고기부터 먹어볼게요. 어, 여기 등살, 등살부터. 이 껍데기는 사실 어, 약간 <clears throat> 느물느물해서 별로 맛이 없어요. 껍데기는 안 먹을게요. <laughs> 개인적으로 껍데기 안 좋아해. 자, 살이 진짜 한 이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 두께가. <laughs> 와, 역시 탕이야. 메기는 탕이야. 음. 자, 여러분 이건 알인데요. 알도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나? 알은 안 먹는다고 하는데 맛이 없어서 안 먹은 거 아니야? 아, 약간 비리긴 비리다. 아, 비려. 알은 여러분 비립니다. 어, 비려. 먹지 마세요. 자, 여러분 간. 간은 맛있는 거 아시죠? 음, 간은 맛있어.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고 맛있는 부위, 볼살. 크, 이게 진짜 최고지 최고. 아, 왜 안, 어, 잠깐만. 오, 탱탱해서 안, 어, 됐다. 음, 껍데기는 싫어. 어, 볼살. 크, 볼살이 이만합니다. 음, 숟가락만 해요, 숟가락만 해. 볼살. 와, 기가 막히구나. 마지막으로 라면 넣어서 음, 먹고 마무리 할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메기 잡아서 매운탕 해 먹어봤고요. 음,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모두 안녕.